항상 사랑하고 존경하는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시사깡통입니다. 박원순 전 서울시장의 급작스러운 사망으로 인해서 치러지는 내년 4월 서울시장 재보궐선거. 그동안 야권에서는 나경원 전 의원, 오세훈 전 서울시장 같은 여러 명망가들이 후보자로 하마평에 올랐지만 모두 하나같이 서울시장 후보로 부적합하다는 평을 피하기가 힘들었습니다. 그렇다고 다른 야당에서 딱히 대안이 있는 것도 아니었던지라 내년 재보궐선거도 여당의 가장 유력한 후보자로 꼽히는 박영선 전 중소벤처기업부 장관이 그야말로 무혈입성하는 것이 아니냐는 우려가 퍼져가고 있던 상황이었습니다. 특히나 야권에서는 지난 2016년 총선부터 이어진 연이은 선거 참패로 인해서 내년 서울시장 재보궐선거조차 패하면 그야말로 설 자리가 없다는 위기감이 자꾸 퍼져가고 있는 상황이었는데요. 이런 야권의 서울시장 후보자 구도에 그야말로 지각 변동을 일으킬 만한 엄청난 대형 변수가 등장했습니다. 바로 안철수 국민의당 대표가 서울시장 보궐선거 출마를 공식화한 것입니다. 안 대표는 20일 오전 서울 여의도 국회 소통관에서 가진 출마 선언 기자회견에서 나라와 민생이 절체절명의 위기에 빠져들고 있다. 고통스럽지만 문재인 정권의 지난 3년 반을 돌아보지 않을 수 없다. 조국 전 장관 일가 행태를 보며 우리는 이 정권 핵심들의 가식과 위선을 목도했다는 표현으로 포문을 연 안 대표는 분열과 증오가 아닌 과거를 파먹고 사는 것이 아니라 미래로 간 대한민국을 만들고 싶었다는 포부를 밝히면서 자신이 정권의 폭주를 막는 견인차 역할을 하겠다며 문재인 정권을 심판해야 한다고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그간 안 대표에게 붙어있던 가장 불명예스러운 꼬리표 중 하나가 2011년 하반기 서울시장 재보궐선거에서 박원순 시장에게 양보를 하는 바람에 박 시장이 삼선을 하며 서울을 완전히 망쳐놓는 데 일조했다는 것이었는데 이번에 출마 선언을 하면서 그런 낙인을 지우겠다는 의지로 보입니다. 또한 안 대표는 기회는 평등하고 과정은 공정하며 결과는 정의로울 것이라는 대통령의 약속은 거짓이었다는 것을 깨달았다. 개혁을 말하고 서민을 위한다고 하면서 서민은 더욱 고통 속에 빠뜨리고 자신들을 호의호식하는 자들의 부정과 위선을 확인했다며 문재인 정권을 민주주의의 적이자 독재 정권으로 규정하는 매우 강한 비판을 날리면서 계속해서 국민을 속이고 있는 정권 행태에 분노했다. 이런 무능을 내년 보궐선거에서 심판하지 않는다면 대한민국은 세상 물정 모르는 운동권 정치꾼들이 판치는 암흑의 길로 영원히 들어설게 될 것이라는 결론에 이르렀다며 무도한 정권의 심장에 직접 심판의 비수를 꽂지 않고서는 아무것도 바뀌지 않는다는 사실을 절감했다는 표현으로 정권 심판론을 계속 역설했습니다. 사실 말이 그렇지 박 시장 취임 이후로 계속해서 경쟁력이 떨어지고 있다는 우려를 받고 있었던 것은 사실 아닙니까? 지금 저 말도 안 대표가 매우 점잖게 표현하셨다는 생각이 듭니다. 이번 서울시장 선거가 박 시장의 성추문으로 치러지게 된 선거라는 점도 강조한 안 대표는 이번 서울시장 보궐선거를 전임 시장과 그 세력들의 파렴치한 범죄를 심판한 선거로 규정하며 6층을 열린 행정, 투명 행정의 새로운 공간을 확 뜯어고치겠다는 공약을 제시했습니다. 지난 9년간의 서울시정을 냉정하게 평가하고 시정을 사유한 세력의 책임을 묻겠다. 시민을 속이는 정치는 샅샅이 찾아내서 뿌리를 뽑겠다고 강조하면서 그간 세간에서 제기되었던 서울시의 보조금 관련 논란을 반드시 규명하겠다는 의사를 피력했습니다. 서울시 보조금 문제는 그동안 다른 유튜버분들도 충분히 제기하신 문제인 만큼 야당에서 서울시장을 당선시키면 이 문제는 반드시 규명해야 한다고 저도 봅니다. 안 대표가 이번 서울시장 출마에 정치적 명운을 걸었다는 것을 2022년 3월로 예정되어 있는 차기 대통령 선거를 포기하는 것이란 뜻을 내비치면서 밝혔습니다. 안 대표는 기자회견이 끝난 후 질의응답에서 사실상 대선 출마를 하지 않는 것이냐는 기자의 질문에 대선을 포기하고 서울시장 출마 결심을 한 배경을 이해해 주실 바란다고 답하면서 이 같은 자신의 선택을 암시했습니다. 또 안 대표는 그간 안 대표를 향해 제기되었던 설 중 하나인 국민의힘과의 합당 및 입당과 관련된 의사를 내비치기도 했습니다. 이 역시 기자회견 중에 기자가 안 대표를 향해 한 질문에서 나온 발언인데 여기서는 열린 마음으로 이길 수 있는 최선의 가능성을 찾고자 한다고 짧게 답했지만 이는 사실상 여당 후보와의 1대1 대결 구도를 만들기 위해 국민의당을 포함한 야권이 하나로의 후보로 뭉치자는 취지의 발언인 만큼 본인이 국민의힘을 입당하거나 두 당이 합당할 가능성도 열어둔 것입니다. 이런 안 대표의 출사표에 민주당은 어떻게든 안 대표를 폄하하려는 듯한 모습을 보여 눈살을 찌푸리게 했습니다. 허영 민주당 대변인은 CBS와의 통화에서 정당 논평까지 낼 필요가 없을 것 같다는 식으로 안 대표를 폄훼했고, 김민석 의원도 페이스북에 끊임없이 말을 바꾸고 선거마다 출마하는 정치인으로 변모한 안철수 대표가 서울시장에 나섰다. 과정과 결과가 어떠하든 다음 대선에도 또 나올 것이라고 안 대표를 깎아내렸습니다. 또 여당에서 공식적으로 서울시장 출마를 선언한 우상호 의원과 정청래 의원 등도 안 대표에 대한 폄훼 가세하면서 말로는 안철수를 깎아내리지만 사실은 엄청나게 의식한 듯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정의당 역시 안 대표가 야권 단일 후보로 나서겠다고 말한 부분을 트집 잡으며 대체 누가 자신의 야권 단일 후보를 만들어줬다는 것인지 안 대표 본인의 바람을 말씀하신 것 같아 그저 안쓰럽기만 하다고 비하하는 등 이중대 어디 안 간다는 표현이 나오기에 충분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그러나 정치를 좀 아는 사람들은 안 대표가 출사표를 던지며 서울시장 선거판에 흥행이 불이 붙을 것이라는 기대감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연이은 선거 참패와 세력 축소로 인해 정치적 입지가 크게 좁아진 안 대표 입장에서는 과거 양보로 인해 벌어진 일에 결자해지라는 명분을 내세울 수 있고 승리할 경우 유력 대권주자로 급부상하는 실리까지 챙길 수 있기 때문입니다. 더구나 만일 앞서 말씀드린 대로 시정 운영 과정에서 과거 박원순 전 시장 시기의 운영을 제대로 결산하고 이것을 잘 이용하기만 한다면 안 대표는 이를 발판 삼아 다시 야권의 유력 대권주자로 부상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 국민의힘 측에서도 즉답은 피하고 있지만 안 대표와의 후보 단일화 과정을 통해서 경선판을 키우면서 국민들, 특히 서울 시민들의 이목을 자신들에게 집중시킬 수 있을 것이라는 기대감도 깔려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실제로 인터넷 댓글에서는 단일 후보를 내세울 것을 많이 요구하고 있기도 하고요. 안 대표가 출마 선언문에서 강조한 대로 내년 4월 재보궐선거는 대한민국의 미래를 가르는 선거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박원순 10년의 실정을 정리하고 결산하며 무엇이 잘못되었는지를 파헤쳐 이것을 극복하기 위해 어떻게 나아가야 할지를 임기 1년짜리 서울시장이 제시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제가 보아온 안 대표는 정치인보다는 행정가, 경영인을 했을 때 그 역량을 더 발휘하는 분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그 역량을 발휘해 서울시를 제대로 정리하고 이 무도한 정권이 저질러왔던 일을 고발만 해준다면 안 대표는 그동안 잃어버렸던 자신의 입지를 다시 찾아올 수 있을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였습니다.